3살 때 40도에 가까운 고열에 시달린 적이 있었다. 고열로 끙끙 앓으며 잠들었던 내가 밤 11시 30분경 갑자기 벌떡 일어나 에어컨 위쪽을 가리키며 난마이님이 있어 라고 했다. 난마이님이란 어릴 때 내가 불상을 보고 붙인 이름이었다. 부모님이 어디 있냐고 둘러봐도 물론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계속 나마이님, 나마이님, 나마이님 이라고 중얼거리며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시늉을 했다. 그러길 10분 정도 갑자기 전화가 울렸다. 전화는 숙모였는데 친척 형이 낚시를 갔다가 실종됐다는 소식이었다. 그때 부모님은 온몸에 소름이 끼쳤다고 한다. 아빠는 곧바로 친척들과 함께 형을 찾으러 바다로 갔다. 해양경찰과 소방서까지 동원되었지만 형은 찾을 수 없었다. 3개월 후 집에서 한참을 떨어진 바다에서 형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주머니에 들어있던 면허증으로 알아볼 수 있었다고 한다. 죽음이 찾아온 사람에게는 물고기가 낚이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다. 그날도 형의 친구들은 물고기를 잔뜩 낚았는데 형은 단 한 마리도 낚지 못했다고 했다. 그 때문에 형이 계속 남아있고 친구는 먼저 귀가했기 때문에 그런 사고를 당했는지도 모른다.